세상을 거슬러 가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아멘. 교회에서 예배에 잘 나오지 않는 청소년들과 이야기하며 나오지 않는 이유를 묻다 보면 교회에 친구가 없어요 라는 대답을 듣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특히나 수련회나 졸업여행 등 외부 숙소에서 자는 경우는 함께할 친구가 없어서 참석하지 않을 거예요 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대학 청년부를 포함한 성인이 되어서까지 이어집니다. 초개인주의가 세상 문화의 한 현상이 된 오늘날 교회도 이러한 시대 흐름에 크게 영향을 받고 있음을 봅니다. 교회 안에서도 누가 나에게 상관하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도 옆 친구와 성도들에게 먼저 말을 걸고 관심을 가지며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 아이들과 우리는 한 몸인 교회 안에서도 외로워합니다. 또한 요즘 세상에 많은 관심이 부동산과 주식 등 재테크를 통하여 집을 마련하고 물질을 모으는 것에 있는 것을 봅니다. 자녀들의 공부와 진학을 위해 힘에 지나도록 수고하고 신경을 쓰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앞서서 삶의 중심에 물질이 있고 자녀의 성공이 있는 경우를 발견합니다. 우리는 지금 자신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깊이 사랑하고 있습니까? 세상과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이 땅의 흐름에 함께하고 있지는 않나 돌아봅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세상을 살아가지만 더불어 세상을 거슬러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시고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음성이 우리 모두와 교회 안에 들려지기를 간구합니다. 이를 행함으로 세상과 구별되고 세상에서 사람들이 찾아와 모이는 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는 물질을 쫓아가는 것에 먼저 마음을 두지 말고 디지털 금식으로 디지털 기기의 시간을 빼앗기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을 두며 하나님과 온전한 시간을 함께하기를 권합니다. 조용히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마음을 열어 요즘에 잘 보이지 않는 형제자매, 집사님에게 연락을 하고 마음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려워 보였던 형제자매나 어려운 이웃이 생각난다면 간절히 기도하고 연락하여 교제하며 예수 이름으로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십시오. 필요하고 마음에 감동이 있다면 물질로도 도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강처럼 흘러가는 세상에서 함께 떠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세상을 거슬러가는 담대함과 믿음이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자가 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